I said to myself, I will watch what I do and not see what I say. I will hold my tongue when the ungodly are around me. But as I stood there in silence, not even speaking of good things, the turmoil within me grew worse. 하지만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해졌도다. It, 생각할수록 더 뜨거워지며 말의 불씨를 지펴나이다. 여호와여, 내가 이 땅에서 보낼 시간이 얼마나 짧은지 내 인생이 얼마나 더없는지 내남 여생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항상 잊지 않게 하소서. You have made my life no longer than the width of my hand. My entire l i f e t i m 주께서 나의 날을 손바닥 한뼘 길이만큼 하시 나의 일생이 주기는 그저 한 순간일 뿐이오니 기껏해야 우리가 수만 번출 뿐이 나이다. We are m 우리는 그저 움직이는 그림자와도 같으니 우리의 바쁜 수고들이 모두 허사로 끝나나이다. 우리가 불을 축적하나 그것을 누가 쓸지는 모르나이다. 그러므로 주여 제 희망을 어디에 두어야 하나이까? 제 유일한 희망은 당신 안에 있나이다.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.

주께서 우리의 죄를 책망하실 때 우리에게 소중한 것들을 마치 벌레처럼 태우시나이다 우리는 태어나 그저 수만 번 쉬고 떠나는 존재들입니다 through, as my were me. 주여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내가 도와달라 외치는 소리를 들어주소서 내 눈물을 무시하지 마소서 나는 주와 함께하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. 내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고 이세상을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웃을 수 있도록 나를 내버려 두소서.